안녕하세요. 배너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를 네. 모르시는 네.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네. 네. 어, 저희 자기소개, 개인소개 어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태환이 형부터 저는 응. 배너 리더 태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소리 <laughs> 질러! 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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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저는 배너의 막내 영광입니다. <웃음> <웃음> 배너 d r o p 안녕하세요, e d r o Pedro, Pedro, 안녕하세요 Pedro, Pedro, p e 다 r o p 니다 r o Pedro, Pedro, 니다 d r 텐션 너무 좋은데요? 아, 장난 아니에요. 어제도 네. 진짜 너무 재밌었는데, 어. 그럼 뭐 오늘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와. 저는 어, 여러분과 함께로 매일 즐겁습니다. 아. <laughs> 저도 알게 된직업인데오늘또 네. 네, 즐거운 것 같다고. 네, 여러분들, 일단 네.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니까 음. 소리 많이 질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네. 네. 오늘 정말 곡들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그만큼 많이 응원해주시면 저희도 꽤 밖에 열심히 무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도, 어디, 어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스트랩씨를 먹겠다는 각오로. 오늘. 아, 잠깐만, 근데 상큼한데 내일출춤시면은뭘가봐안 되잖아. 괜찮가요윤바요 믿고 있었다고! 여러분, 내일 무슨 일이에요? <목소리> 일 가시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스트레스 다 풀어야 되지 않을까요? 혹시 모르잖아요. 오늘 스트레스 다, 스트레스 다 풀어서 내일 일도 잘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진짜 남은 에너지 저희도 다쓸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써주세요. 아시겠죠? 네 아니, 오늘 또 저희가 곡을 네, 네. 엄청 많이 네. 준비했잖아요. 맞아요. 그렇죠. 맞아요. <목소리> 아니, 사실 올라오기 전에 말씀드리려고 했거든요. 저 네. 뭔가 이렇게 소리 많이 질러달라고 네. 부탁드리려고 했는데, 네. 어. 힘 받다. 네, 맞아요. <laughs> 이 <laughs> 됐어요, 지금. 네. <laughs> 어제보다 더 <laughs> 뜨거운 것 같기도 하고. 김 <laughs> 어디도 오신 분 계신가요? 김 <laughs> 지금 손드신 분들은 뭐가 되는 거죠 어제보다 지금 분들더니 어, 진짜 좋네요. 제가 이렇게 환호했습니다. 오늘 어제 오늘 다 좋았던 걸로. 네. 그쵸? 근데 오, 어제는 오, 진짜로 환호 엄청 나긴 했거든요. 그쵸? 오늘 질수 없지 않아요, <laughs> 여러분? 왜퍼바이벌을 하려고? 저기 넘어지신 이상한데. 지금 약간 저희는 약간 퍼지셨다 <laughs> 니까 그러니까 네. 네. 이렇게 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네. 어떻게 보면 오늘 왔어. 마지막 날이맞아요 저희는 오늘 약간 정영화 선배님 이어서 네. 그 몬트님들 이어서 네. 그 열기 날 네. 저희가, 네. 저희가 이어가야 할 역할이기 아. 때문에 네. 맞아요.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네. 사싸지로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자 네. 아, 몬트 형들인가요? 형 세훈이 형이랑. 세훈이 형이랑. 어, 뭐 로다. <웃음> <웃음> 우리 몬트 친구들 무대 잘 봤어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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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즐겼어요? 네! 너무 잘 즐겼어요. 엠지 남아있죠? 네! 오케이, 여러분. 네. 진짜 잘 즐겼나 봐요. <laughs> 기절하시기 전까지만, 네, 골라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띠슬 다 먹고 한번넘어갈까요 네. 다음 곡부터는 뭐죠? <laughs>